제가 오늘 또 어떤 대결을 할 거죠?
아, 오늘은 이제 배가 고프니까 또 빅맥을, 맥도날드의 최고의 그 메뉴잖아요.
네.
빅맥! 빅맥을 삼십팔 초 동안 먹을 수 있냐 없냐, 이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제가 봤을 때 오늘 빅맥을 좋아합니다, 이분이. 자기 먹고 싶은 거 시킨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면 안 됩니다. 재료를 손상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 먹기 좋게 만드는 거니까.
시작! 십 초 지났어요. 이십 초 지났어요.
야, 이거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?
십 초 남았어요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끝!
넣긴 다 넣었어. 아니, 안 된다 했잖아요, 형님. 이 괜히 형 먹고 싶은 거 선택해가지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이거 안 된다는 거를. 아, 저는 안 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냥 우아하게 먹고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그래도 도전이니까.
시작!
입에 다 넣는 것도 힘들어. 일 분으로 가는 방송.
십팔 초 남았어요.
이거 왜 하냐 하는 거야?
나보다 빠른데?
십 초 남았습니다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끝!
다 넣어봐.
실패!
간장 공장장도 한번 해봐. 어, 삼십팔 초 아니래. 우리 재밌잖아, 얼굴이. 난 진짜 성공하려고 그랬는데.
줄여야 되겠다. 실패.
아, 이거 너무 아까요, 이게. 안 돼. 안 된다 했잖아요.
이거 삼켜지질 않아.